네, 안녕하세요. 지금 다 10날 11일 날 공모 청약하는 한주라이트메탈이죠. 네, 미래 현대차 유진인데 네, 공모가는 밴드 상단 3,100원에 확정이 됐고요. 수요 예측은 998.90대 1. 조금 네, 애매한 숫자고요. 네. 2,700원, 3,100원에서 3,100원 상단으로 확정이 됐고 모집 규모는 네, 201억이고요. 네, 경쟁률은 998.90대 1이 나왔고 네, 가격 분포를 보면은 3,100원 추가가 7.75%, 네, 3,100원이 77.97%, 네, 3,100원이 거의 다네요. 네, 나머지 하단도 네, 한 10% 정도 있고요. 기간 의무부여 하약 기간 및 신청 수량은 네, 표가 좀 길죠. 네, 쭉 끝까지 가면은 네, 이게 아래쪽에 맨 밑에 나온 게 네, 전체 물량이고, 네, 이게 확약이죠. 네, 아, 미확약이죠. 네, 위에가 확약이고 한 2억 2억 좀 1.9억 정도가 네, 확약이고, 그러면은 뭐 한 1%, 2% 조금 안 되는 수준인 네, 확약으로 잡힌 거고요. 네, 조금은 애매한 포지션이죠. 네, 네, 수요 예측도 네, 밴드 중하단의 가격이 결정되기에 조금 애매한 수량이고, 밴드 하단에서 가격 결정하기에도 또 수요 예측은 그러기엔 좀 높고, 네. 네, 유진투자증권은 수수료가 없으니까 네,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균등 정도만 할 거고, 뭐 좀 많이 배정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조금 더 받아볼 수준으로 네, 청약을 해야 될 듯 합니다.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